네, 실방을 끝내고 퇴근하는 상황에 온도를 한번 봤어요. 십팔 점 칠 도. 여기는 이제 중앙의 온도고요. 요거는 바깥 약간 왼쪽에 십팔 도예요. 그러니까 이십일 도, 이십 도를 맞춰 놓았다고 해도 십팔 도에서 계속 얘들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예, 차를 시동을 거니까 외기 온도는 일 도로 표시됩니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새벽은 더 춥겠죠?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어, 아이들 마저 안으로 안 들였는데 고무나무랑 하, 걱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예, 집의 환경 오랜만이에요. 네, 요거 아까워서 못 잘라주고 있고요. 예, 촉 하나 나오고 있고요. 음, 에쿠이타스 원종호전 알바. 이 아이는 작아요. 그래도 커요. 네, 요거는 일공일삼인데요. 꽃대가 하나 나오고 뿌리가 안 좋았었는데 뿌리가 나오고 있고 잎장이 하나 마르네요. 네, 요거는 어, 스베이수사 커피 셀프. 네, 꽃대 여기에서는 하나 어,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고요. 네, 그 위에서는 뿌리와 보세요. 꽃대가 못 나와서 겹쳐져 있네요. 이제 봤어요. 촬영한다고. 아이고, 이제 봤어요. 꽃대가 안 나올 리가 없는데 어쩐지 뿌리가 여기 하나 나오고 있고요. 네, 뿌리 두 개 나오고 꽃대가 이렇게 휘었네요. 나오겠죠? 네, 다 이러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비올레시아는 예, 꽃 하나 내고 여기서 밑에서 또 꽃대를 하나 냈어요. 위에서 좀 내지. 얘는 뭐 하늘로 춤을 추고 있고, 비바체. 요거는 아마 실생일 거예요. 꽃대 두 개 올리고 있고요. 벨리나 셀프는 꽃대를 말렸네요. 비올레시아 인디고. 비올레시아 인디고 중에서 조금 튼튼했어요, 이 아이가. 그래서 이러고 있고요. 예. 네, 일반 호접 크리스나 알바. 크리스나 알바는 이게 수고를 믹스인가? 예, 꽃대 지금 또 올리고 있고요. 같은 쪽에서 올리고 있어요. 반대쪽에서 올라오면 참 좋은데. 어머, 이 아이는 이쪽에서만 꽃대가 보였어요. 근데 잎장을 하나 죽이네요. 그 미니 호접 종류인데요. 여기서 또 하나 올라와 있네요. 어머나. 근데 잎장은 하나 떨구네요. 뿌리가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었었죠. 네. 음, 요거도 일반 실생 호접요.
요거도 실생형. 네. 저 아이도 저는 큰 대련이지 싶은데요. 네. 음. 뭐 일명 군생호접 체리. 예. 요거는 소고릴렉스. 이게 꽃대에서 곁가지가 두 개가 이렇게 또 나오고 있어요. 꽃대일지 고아일지. 엔더블유 한번 보세요. 지금 엔더블유, 엔더블유가 많아요. 엔더블유가 중간에서, 예, 연부가 조금 왔었는데 이렇게 꽃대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꽃대 지고 나면 여기 잘라서, 예, 한번 또 번식을 해보려고요. 네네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이 아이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이거 그 쓰리립처럼 되어 있는 아이예요. 근데 꽃대를 여기까지 말리더라고요. 제가 꽃대를 두 번 올리는 걸 반대하죠. 근데 완전 스스로 쌩쌩해서 한 대는 꽃대를 말리고 이 아이는 여기까지 말리는 거예요. 그래, 너 해보고 싶어 싶어서 이렇게 두어서요. 여기를 그 생장점이 있는 여기를 살짝 요지로 물 묻었을 때 이렇게 까주면 그 지금 꽃대가 될지 고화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이 아이도 실생이고요. 네. 이 아이도 실생이고요. 네, 이 아이도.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그냥, 예, 이렇게 두었어요. 그래서 곁가지가 지금 계속 내리고 있어요. 네. 이 아이는 크리스날바 하얗게 꽃이 피는 거 너무 예쁘죠. 한 번씩 이렇게 뿌리들이 다치거나 이러면 다시 내기가 힘들어요. 이 아이도 속뿌리는 살아있는데 겉뿌리들이 많이 죽었어요. 근데 이렇게 튼실하게 내요. 그러니까 잘못되지 않으면 참 좋은데요. 잘못되었을 때는 무던히 기다려줘야 돼요. 한번 아이들이 좀 상처를 입으면 음, 이렇습니다. 요것도 소고 릴렉스이지 싶은데요. 꽃대를 잘라줄까 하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이쪽에도 이제 벽, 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놔서 이쪽에서는 표현이 좀 잘 되죠. 네. 요거는 유니컴, 덴드로비움 유니컴이 집에 하나가 있어요. 잘 크고 있죠. 네, 요거는 예, 케니스 슈버트. 꽃이 없어도 예, 까만 천이 뒤에 있으니까 표현이 잘 돼요. 그래서 부산은 아직도 모기가 있어서 예, 모기약들도 쓰고요. 그래서 이렇게 집안을 간만에 보여드립니다. 네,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